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몇 년생이세요? 근데 미안하지만 엄마 서운하게 들으시지 마세요.
네.
내가 인생을 열심히 살기는 살았는데 헛살았다고 해. 내가 뭔가 뚜렷하게 직업을 가지려고 해보지도 않고 그냥 환경이 어렵고 지치다 보니까 그냥 저냥 일을 하면서 살아오기는 살았지만 사실 뭔가 보람되게 살았다거나 의미 있게 살았다고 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엄마는 어디를 이렇게 막 이사를 엄청 많이 다녔어? 왜 엄마를 보면은 예를 들어 뭐 부산에 있고 대구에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다고 해. 엄마 자체가 이동이 엄청 많으셨다고 하거든.
네. 이사를 좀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무슨 집이 있어도 집이 없는 거랑 똑같다 그러고 내가 항상 팔자가 떠돌이 아니 떠돌이처럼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라 그런다. 아니 엄마가 그래도 이렇게 집을 다니고 하실 정도면 일을 직장을 구하고 직업을 좀 구하셨을 텐데 그 많은 돈은 다 어디로 갖다 썼대요?
그러니까 이리저리 좀 있을 때가 있어서 쓰고.
근데 대출도 지금 돈도 엄청 많이 썼어. 아니 엄청 많이 썼다고 해요.
네, 안 그래도 그 금전이 좀 언제 좀 괜찮아질련가 물어보려고.
근데 엄마 결혼은 했어? 결혼도 안 했다고 하거든?
결혼 아직 안 했습니다.
응. 결혼도 아직 못한 데다가 엄마 자체가 떠돌이처럼 살다 보니까 사실 몸도 마음도 좀 지쳤다고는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한편으로는 이제 요 올해년에 들어서 엄마가 좀 마음도 쓸쓸하고 그리고 좀 울적했다 이러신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잠도 못 주무시는 것 같아요. 잠 좀 푹 주무세요?
아니요, 잠도 못 자요.
그리고 진짜 죄송한데 부모님하고 연락은 하세요? 부모님하고도 인연이 다 끊어졌다 소리는 나와.
일찍이 끊어졌어요.
어. 근데 부모님 두 분 중에 한 분은 돌아가신 거는 같아요.
네.
그래서 아, 본인을 찾았다고 해. 또 돌아가실 때쯤. 근데 아예 형제랑 연락을 안 하셔?
네, 아예 안 하고.
부모님하고도 아예 안 하시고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아무튼 아버님인 거는 같아요. 아버님이 연세 좀 돌아가셨는데 본인은 그렇게 찾았다고 합니다. 근데 어렸을 시절 철없는 시절에 엄마가 나와서 산 거야? 부모님하고 일찍 떨어졌다고 해.
네, 제가 일찍 나와서 사회생활을 빨리 시작했어요.
근데 왜 연락을 안 하고 이렇게 부모랑 등지고 사셨어? 아무리 그래도.
제가 떳떳한 게 없으니까 아무래도 좀 뵙기가 그렇더라고.
부모랑 너무 등지고 살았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모도 한편으로는 미운 자식인 것도 같고 한편으로는 보고 싶은 자식이기도 한데 그렇게 오라가라 말 한마디 한번 하려고 해도 본인이 입 닫고 눈 닫고 귀 닫고 아무 얘기도 아무 말도 안 들었다고 해. 그렇다고 본인이 가정이 있기를 하나 자식이 있기를 하나 금쪽 같은 남편이 있기를 하나 그렇게 외로운 시절 혼자 살지 말고 차라리 부모랑 좀 연락이라도 닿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도 좋으련만 이것도 어렵고 저것도 어렵고 그런데다가 엄마가 이사도 이렇게 많이 다니시면서 왜 쫓기듯 이사를 또 많이 다녔다고 하거든요.
아무튼 제가 이제 금전적으로 빚을 좀 안고 있다 보니까 제가 좀 도망 아닌 도망을 다닌 셈이죠.
그래서 나이도 좀 이제는 좀 들고 이제 이리저리 몸 가누기도 힘들다 보니까 뭔가 정착은 하고 싶은데 엄마만 보면 또 계속 이동하고 또 이동하고 이동한다 얘기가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내년 수년도 엄마가 마지막으로 이사는 한 번 더 하실 거는 같아. 그럼 지금 어디 사세요? 지금 거기서 또 이동을 하시려는 거예요?
지금 창원에 있어요.
지금은 창원에 있으셔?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내년 수준에서 또 뭔가 역마기가 역마살이 돋아가지고 또 이동한다고 하거든. 근데 엄마 내가 볼 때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될 거는 같아요. 사실 어느 지역을 가고 어디를 가든 사람이 살아가는 거는 똑같거든요. 힘든 것도 매한가지 똑같은데 자꾸 뭔가 이동한다고 해서 내가 내 팔자가 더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년에는 엄마가 직장을 좀 잘 구하셔서 좀 정착을 하시는 게 좋을 거는 같고요. 왜냐하면 엄마가 자체가 나를 자꾸 고립시키려는 경향도 있고, 그리고 누군가로부터 자꾸 뭔가 인간적인 관계를 맺는 것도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 계속 그냥 그렇게 계속 살아간다고는 하거든요. 이거를 좀 벗어나야 좀 엄마가 좀 좋아져요. 그렇게 좋아지면은 이제 사람으로부터 도움도 조금 받고, 이제 엄마가 혼자서 계속 살아가기가 안 외로워요.
아유, 뭐 지금은 그런 거 생각할 겨를이 없네요.
나중에는 좋은 사람도 만나서 굳이 결혼이라든지 뭔가를 사랑을 나누진 않아도 좀 친구처럼 힘들 때 뭔가 고민 상담도 하고 그럴 만한 대상이 있으면 엄마한테 참 좋은 거잖아요. 그런 인연자가 그래도 내년에 이동을 하면서 생길 수가 있다.
아,
그러니까 너무 오는 사람 막지 말고요. 엄마도 좀 내년에는 좀 새롭게 다짐을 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방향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
뭐 한 자리에 좀 오래 있기만 한다 하면 뭐 큰 문제는 없.
내년에 좀 괜찮은 직업군도 구하실 거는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내년부터는 엄마가 좀 마음을 내려놓고 오래 일하려고 해봐요. 이건 엄마가 그 전에는 그냥 이게 싫어서 떠나고 저게 싫어서 떠났다고 합니다.
맞아요. 제 성격대로 있다 보니까.
그래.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 내 성격을 내려놓고 한 번만 참아보고 아니면 답답하면 저한테 전화라도 줘요. 내가 엄마 한 풀이 내가 다 받아줄 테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여기 왔다 가는 길에 복도 받고 재수도 받아가야지.
그러니까 엄마 너무 우려하지 말고 꼭 힘내시고 아시겠죠?
네.
밥 챙겨.
꼭 밥 챙겨 드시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뭐 이제 뭐 풀리겠죠, 뭐.
알겠어. 그니까.
아이고 멀리서 온다고 되게 고생.
아유, 아니에요. 선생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버지 연락 주세요.
네.
네.